일정이 실제로 열리고 진행 중일 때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선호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뉴스에서 종목을 찾고 섹터를 찾는 디테일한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AI 미래 전략을 발표하는 관련된 뉴스가 떴습니다. 제가 뉴스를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끼리 모여서 행사를 하는지 아니면 글로벌 기업들과 함께 행사를 하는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봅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는 이유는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줄까, 이 이유 때문에 보는 것이 아닐까요? 12월 12일에 열리는 블로터 ICT 컨퍼런스의 주제를 보면 디지털 대전환 시대, 기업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AI 도입 전략에 대한 행사가 열릴 것이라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점을 주목을 해야 될까요? 저는 말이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행사에 참여한다는 소식을 가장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네이버나 LG와 같은 국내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참여한다는 소식을 알게 되고 이 행사는 영향력이 조금 있는 행사고 뉴스겠구나 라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미국의 오픈 AI 챗 GPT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생성형 AI에 대한 돌풍을 일으킨 상황이지만 그 서비스에도 빈틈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챗 GPT, 오케이, 좋은 거 알겠어. 근데 우리 기업들은 어떻게 도입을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돼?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번 행사는 그 요소들을 정리하며 적용 방법이나 전략을 알려주는 오픈 AI가 주가 되는 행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를 알고 있어야 돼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에 대규모 투자를 했다는 것과 실제 오픈 AI의 챗 GPT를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에서 사용하고 있는 점까지 본다면 아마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행사에 참가하는 이유는 오픈 AI의 홍보 혹은 협력사를 찾아서 국내까지 영향력을 펼치기 위함인가 생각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의 이런 생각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주제에서 많이 벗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는 AI 관련된 전공자도 아니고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그 회사의 관계사도 아닙니다. 애널리스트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에 있어서의 자유와 다양한 생각들을 뉴스를 보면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하고 찾아야 될 거는 어떤 기업이 참여를 하는가, 무엇을 누구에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가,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점적인 내용이 되지 않을까요? 컨퍼런스의 포문을 LG AI의 연구원이 열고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를 선보인 네이버 클라우드도 이번 컨퍼런스에 참여한다는 내용을 뉴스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뉴스를 조금 유의 깊게 보는 핵심 포인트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한다는 소식이 주요 내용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챗GPT를 개발한 오픈 AI에서 대규모 투자를 단행해서 글로벌 생성형 AI 시장에서의 선도주자로 떠오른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이 참여하는 이유에 대한 파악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는 그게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투자 포인트는 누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누가 주목을 받을 수 있을까를 떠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떠올린 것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생성형 AI를 위해서는 데이터 트래픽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데이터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필요성이 부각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국내 데이터 시장은 여전히 초과 수요인 상태입니다. 우리가 과거 CNC 데이터 센터 화재로 겪었던 카카오 먹통 사태를 시작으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중요성과 데이터 센터의 이중화 수요가 확대된 지금의 상황에서 AI와 관련된 데이터 트래픽이 증가를 한다면 필수적으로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KINX가 주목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회사는 1999년도에 설립이 되어 데이터 센터 운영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며 매출 비중은 데이터 센터가 약 60%로 가장 큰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KINX가 현재 건설 중인 과천 데이터 센터가 내년 5월부터 가동이 되며 초기 입주율이 기존 예상치인 30%를 큰 폭으로 상회를 하고 있고 내년 중 100%에 도달한다는 소식을 저는 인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기업이 바로 떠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한 뉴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섹터와 기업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나 뉴스 볼 때 기업에 대한 공부와 이 기업이 어떤 것과 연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AI 반도체 테마와 관련해서 시세가 강하게 나왔다가 눌린 기업들도 저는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AI에 가장 필요한 필수적인 것은 AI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 AI 관련주 삼성, LG, 네이버의 각 생성형 AI와 관련된 기업까지 많은 투자 기업들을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생성형 AI와 같은 여러 가지 플랫폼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보안이기 때문에 데이터 보안, 클라우드 보안과 관련된 기업들까지 투자 포인트를 연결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더해서 생성형 AI와 같은 플랫폼은 삼성, LG, 네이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공공기관에서 AI 도입도 꽤 중요한 키워드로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AI를 사용하는 비중이 높아진다면 공공기관에서도 AI를 무시할 수 없게 되는 상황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AI 시장은 엄청나게 커질 것에 대한 가능성도 우리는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뉴스 하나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생각의 연결고리를 투자 포인트로 생각해낼 수도 있고, 어떤 단어와 어떤 기업들이 참가하는지를 본다면 우리는 뉴스 중에서도 영향력이 있을 만한 뉴스를 추려내면서 기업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뉴스와 일정을 기반으로 매매 계획을 세우고 나아가서 직접 내가 거래를 해보고 수익을 냈던 케이스를 제 강의에서도 다뤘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제가 과거에 이러한 행사 일정을 기반으로 거래한 케이스를 하나 참고차 알려드릴까 합니다. 지난달엔 11월 29일부터 12월 2일까지 열리는 동경 로봇 박람회에 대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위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국제 로봇 전시회이며 세계 최대 규모의 로봇 전시회 중 하나라고 얘기할 만큼 이 행사에서는 국내 로봇주들이 실제로 참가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최근에 두산로보틱스라는 기업이 엄청나게 큰 시세를 줬고, 두산로보틱스는 이미 일정 전에 시세를 줬기 때문에 내년 CES 2024에서 삼성이 웨어러블 로봇을 공개할 예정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감속기 국산화 관련주이자 실적이 찍히는 몇 안 되는 로봇 기업인 SPG 자율주행 로봇 관련 기업이자 차트가 정배열인 유진로봇까지 시세를 두산로보틱스에 비해서 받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3개 기업을 매매를 했습니다. 왜 3개로 로봇 기업을 매수를 했냐라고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떤 로봇 기업이 움직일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게 저는 솔직한 대답일 것 같습니다. 이날 다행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장을 잡았고 SPG, 유진 로봇도 이로 인한 섹터의 전반적인 상승을 보여줘서 매수한 지 이틀 만에 좋은 수익을 거두고 나왔습니다. 이후에 시세를 더 줬는데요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맞추고 예상을 할 수 있으면 제가 직장을 다닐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강조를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일정이 실제로 열리고 진행 중일 때는 추가적인 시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투자를 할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발라먹는다 라기보다는 안전하게 시세를 주고 원하는 수익을 보여줄 때 먹고 나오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선호합니다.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일정이 계속 진행되는 동안에 시세가 꾸준하게 나는 일정들도 있고요. 반면에 일정이 실제로 일어나면 차익 매물로 인해서 깊은 하락이 나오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안전한 매매를 더 선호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러한 케이스를 바탕으로 정리를 하자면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참여하는 섹터의 일정이거나 아니면 뉴스에서 세계 최대 규모라는 뉴스가 있는 일정과 관련해서는 꽤 괜찮은 시세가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유의 깊게 보시고 뉴스를 보실 때는 해석하는 습관을 더 들이면 저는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